지금 필요하지 원구야.
어, 지금 줘야 돼.
자기장을 봐라.
네. 아! 오, 머리 위에.
원구야.
바로 앞에, 바로 앞, go go.
원구야. 십일 생존이다. 원구야.
네.
원구야.
네.
원구야.
야, 최강 스트리머 훅간지 등장이다! 아.
여기서는 조한이 씨로 통한 조한이.
조한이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역시 목소리가 아름.
저는 미료, 미료 씨의 광팬입니다.
<clears throat>
아, 목소리 아름답다고요?
아, 광팬.
네.
감사합니다.
근데 잘하세요?
네.
실력 방송 하신다던데?
저요?
네네.
그 살짝 그 rating이랑 어, average 딜량 좀 여쭤봐도 될까요?
아, 아, 좋다.
이거
원구야, 빨리
케이디랑?
신경전인가요?
말씀드려라.
어, 약간
네?
아니다.
신경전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지금.
아, 목, 목소리, 목소리가 귀여우시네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어.
혹시, 혹시 싱글이신가요?
고고합니다, 고고.
<laughs>
네.
전 벙글입니다. <laughs>
<laughs>
저는 이 그 배틀그라운드를 정말 개똥망.
소리 난다.
나 살려줘! 아, 파밍하다가.
<laughs> 파밍은 물욕입니다.
원구야, 뭐하냐?
네.
어? 내가 여기 있다고 했지? 뭐하냐, 거기서. 와. 아니, 원구야.
아, 죄송해요.
저기 담벼락 뒤에 있다. 내가 핑 찍어줄게.
원구야,
여기 삼 번 핑.
네.
원구야, 연막 하나 까, 까야 된다.
나, 아니, 원구야! 아니, 아니,
<laughs>
아!
나 봐버렸어, 에임을.
아니, 원구야.
아니, 원구는, 원구는 기열 선배랑 했을 때도 원구고, 다른 사람이랑 처음 해도 원구잖아.
아니, 원구야. 아, 그래요?
유행어냐, 원구? 아니, 거기도 맨날 김기열 씨가, 원구야!
아, 예. 아, 그렇구나.
원구야!
아, 네, 하, 아, 사람은 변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아,
아니, 원, 원구님, 아, 제가 갑자기 말을 놨네요.
네.
미안해요.
아니, 너, 아니, 너무, 너무 좋아, 좋아요. 예, 익숙, 익숙한, 예, 익숙한 말이어서, 원구야가.
아, 좋으세요? 아, 예. 아, 예, 예. 아, 그러시구나. 정, 원구야, 혹시 드링크 있니?
어?
같은,
네.
지금 필요하지, 원구야.
어, 지금 줘야 돼.
자기장을 봐라.
네. 아! 오, 머리 위에.
원구야!
바로 앞에, 바로 앞, go go.
원구야. 십일 생존이다, 원구야.
네.
원구야!
네.
원구야!
네.
원구야! 원구야! 구상 몇 개 있니, 원구야?
<laughs>
네, 여기 있습니다.
그래, 원구야, 놓고 가, 원구야.
아이, 저는, 예, 저는 그 정도로 양심이 없진 않아요. 예, 구상까지는 아니고, 그냥, 원구야, 그때 아까 그건 좀 답답했다, 원구야.
아, 예, 죄송합니다.
어. <laughs>
원구야, 네가 고기 방패 해가지고 삼 등 가야 해!
네, 뛰세요! 가세요!
현실 캐릭터랑 똑같은 것 같아요.
현재 캐릭터랑 똑같, 현실 머리랑 똑같이 머리 됐네.
여기 집에서 존버하자. 삼 등만 하면 돼,
네.
아, 그래, 좀 더.
원구야.
그래!
네, 네, 오케이.
정, 원구야, 혹시 드링크 있니?
어.
같은.
네.
하나만 줘봐.
<laughs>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드링크, 원구야, 드링크이니, 원구야?
아, 나는 그런 존재가 되지 않으려고 했는데 어쩌다 보니 그렇게 되어버렸어.
네. 혹시 그, 아, 저 잠시만요. 좀 혹시 지금 필요합니까?
지금 필요하지, 원구야.
어, 지금 줘야 돼.
자기장을 봐라.
네. 아! 오, 머리 위에.
원구야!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나이스.
나이스. 기절, 기절.
오른쪽은?
수류탄 던질게.
네.
어?
여, 여기요. 진통제 드링크.
아. 그러면 여기.
네, 맞.
파밍 go go.
원구야, 십일 생존이다, 원구야.
네.
원구야!
네.
<laughs> 파이팅!
저만 믿으십시오. 아.
네, 맞아요.
오케이, 좋았다. 원구야, 그 신경 쓰지 말고 올라와라.
네.
올라가자.
네.
자기장 온다.
네.
원구야!
네, 가고 있습니다.
오, 카구팔 나이스, 좋았다.
아, 아니요, 이거 저거 그겁니다.
어, 우리 원구가 한 저격하는구나.
네. 아니, 아, 아닙니다.
와.
예, 기절 삼. <laughs>
야, 원구야, 이거 클립 따가지고 기어킹 좀 틀어줘라.
원구야, 갈 길이 멀다, 이거. 갈 길이 멀다.
네.
Where? What? Where?
왼쪽에 뜁니다.
원구야, 누나가 눈이 안 좋구나.
원, 원, 몇 방향, 몇 방향.
이백팔십이요. 네.
원구야! 원구야, 우리 뒤에 봐야 된다.
일동.
근데 저기 보지 말고 뒤에 봐야 된다. 뒤에 오는 애들 여기 팔십오.
네.
일단 나는 엄폐 있거든.
네.
괜찮거든.
야.
네. 여덟 명입니다.
라이트.
일곱 명, 일곱 명.
어, 매, 이거 몇 등이지? 네.
원구야! 네.
어.
아!
어!
아.
<laughs> 이 방향, 이 방향, 이 방향.
원구야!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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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원구야! 미안해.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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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못 가겠다. 원구야.
버려, 버려.
네네네네네.
올 거면 일로
여, 여기, 여기서,
엄마.
와서, 일로 와서.
여, 여기서, 여기 살릴 수 있어. 여기 살릴 수 있어. 지금 여기.
팔십 방향이네, 팔십.
아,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야, 원구 고기 방패 한 번 더 해야 돼. 지금 죽으면 안 돼.
네. 네. 아!
버려요! 버려요! 버려요!
아! 아!
삼 등! 삼 등!
아!
삼 등!
<laughs>
삼 등!
삼 대!
삼 등!
<laughs>
삼 등! 삼 등! 아, 이거 어중간히 했다. 이 등들.
아, 삼 대!
<laughs> 삼 등이네.
야.
Can I see you again? I just wanna do this again. Baby, can I see you again? And then we can do this again. Oh, yeah. Uh.